이게 측백나무라고 하네요. 저 전에 한번 한두 번 이렇게 잘 정리된 나무를 촬영을 했었는데, 뭐 이런 나무는 나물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큰 관심이 없이 그냥 보고 지나갔는데, 이 나무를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꽃이 조그맣게 하얗게 핀 다음에 요런 열매가 생기고, 그리고 열매가 다 되고 나면 이렇게 이 작년 열매 이렇게 벌어진 다음에 속에서 씨앗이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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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다. 이렇게 무슨 씨앗이, 어, 어, 그냥 솔방울의 작은 무슨 모양. 어, 어, 여기 씨 있다. 여기 씨 있네요. 음, 어쨌든 요렇게 이 열매가 파란 게 열매가 커진 다음에 어, 다시 이렇게 솔방울처럼 그 안에 맺혔다가 이렇게 쫙 벌어지면서 씨가 탁 떨어져 가지고 또 다시 이렇게 발아가 돼서 나오는, 어, 바닥에 씨앗 잔뜩 떨어져 있네. 음, 요, 요 작은 것들이 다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지만 잘 나길 바라면서 안녕.